안녕하세요. 미우 아카데미 부원장 하여진입니다. 오늘은 여자 모델분을 모시고 진행을 할 건데요. 엠보 눈썹 기법으로 진행을 할 거고, 엠보 기법은 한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기법으로 이런 엠보 펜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는데, 칼날 같은 바늘로 피부를 살짝 긁듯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선명하고 날카로운 느낌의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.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형태 자체가 조금은 일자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아치형을 원하시면 앞머리 아래쪽 그리고 꼬리 쪽을 살짝 부드럽게 해서 여기 눈 라인을 요렇게 아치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의 눈썹이 완성되실 거예요. 네, 이렇게 디자인이 완성된 후에는 컬러와 어떤 기법으로 할지의 니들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먼저 저희 붉은 눈썹의 잔은이시기 때문에 붉은 눈썹의 커버를 위해서 브라운 이 번 기준으로 커버할 수 있는 red corrector, blue corrector를 섞어서 세 가지 컬러를 믹스해서 사용을 할 거고요. 저희 엠보 때에 일 호 밀리미터 니들을 사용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자, 엠보 시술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피부를 최대한 벌려서 팡팡한 상태를 만든 상태에서 니들이 가볍게 닿은 상태에서 긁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그래서, 어, 새끼손가락을 닿는데 혹시라도 내가 움직일 것 같으면 디자인 바깥쪽, 만약에 움직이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은 디자인 쪽을 해서 삼각형으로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되세요. 자, 틀을 다 잡아주시는데 내가 만약에 조금 숙련이 되어 있다 하시면 채우면서 하셔도 되시고요. 만약에 좀 디자인 시간이라든지 조금의 모양을 더 확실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틀을 잡은 뒤에 사이선 채우시는 것도 깔끔하게 진행하실 수 있는 방법이세요.
네, 오늘 엠보 눈썹, 여자 엠보 눈썹을 진행을 하였고요. 고객님 거울 한번 봐주시겠어요? 마무리까지 디자인을 확인 후에 고객님이 괜찮으시면 시술은 끝내시면 되시는 부분이고요. 이제 제일 중요한 거, 첫 번째, 고객님이 원하는 눈썹의 형태가 어떤 건지 제일 첫 번째로 확인을 해야 되고, 두 번째는 저희 브리엔 스티커 자를 이용해서 대칭을 맞추고, 세 번째는 엠보 기법을 들어갈 때 색소 컬러 선택이랑 피부를 어떻게 스트레칭을 해야지 조금 더 선 느낌이 깔끔하게 나오는지 이렇게까지 체크해 주신 뒤에 시술을 마무리 진행을 하시는데요. 간혹 가다가 컬러감이 조금 더 부족하신 분들은 조금 더 오버랩을 통해서 색깔을 조금 더 입혀주시고 마무리 하시면 되십니다. 이렇게 오늘 엠보 눈썹, 여자 엠보 눈썹을 끝냈고요. 미우 아카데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